그럼 자동차 뭐 키로수도 조정하는 거예요?
키로수 조작하는 사람들 많죠.
그럼 사장님도 해줄 수 있어요. 수출 쪽으로 이제 갖다 팔라고 그러니까 키로수를 좀 조정할 수 있으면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해서요.
네.
키로수 꺾는 게 좀 이슈라는데.
키로수? 계기판?
예.
키로수 꺾는 거는
그건 그냥 교도소 아니에요, 일단?
그냥 교도소 직행이지.
여보세요?
네.
그럼 자동차 뭐 키로수도 조정하는 거예요?
키로수 조작하는 사람들 많죠.
그건 얼마 주는 거예요?
예?
얼마죠?
그건 모르죠.
예. 어디 아신 데 있으세요?
예?
키로수 하는데 아신 데 있으시냐고.
키로수 꺾는데 아는 곳 있냐고요?
네네네.
아, 그런 건 안 합니다.
아, 그 어디에 찾아야 돼?
아니, 차종이 뭐세요?
저거 제네시스.
제네시스 어떤 거요?
승용차예요, 제네시스 승용차.
G80?
아니, 옛날 모델.
DH요? BH?
예, 예.
지금 키로수가 얼마신데요?
아, 한 30만?
30만요? 그 키로수를 꺾으려는 이유가 뭐예요?
아, 저거 어디 수출하는데 지금 <laughs> 보내려고.
수출.
예, 예.
수출은 키로수 안 볼 텐데요?
아, 그것도 키로수 본대.
키로수를 본다고요?
네네.
지역이 어디신데요?
의정부, 의정부.
몇 년식이세요, 사장님 차가요?
아, 글쎄, 연식은 <clears throat> 차가 한 4대 있거든요. 봉고차 하나하고, 그 다음에 제네시스, 그 다음에 투싼 2대, 그 다음에 소나타 1대.
5대 있으시네.
예, 그거 다 이제 뭐 회사 정리하면서 수출 쪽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중고로 팔아보려고 지금. <laughs>
아, 중고 매입을 하신다는 거예요? 아니면 그러니까 수출로 하신다는 거예요?
아니야, 우리가 팔라고, 우리가 팔라고.
아니면 중고 시장에다 수출에다가.
수출, 수출, 수출.
수출부터 먼저 알아보고 그런 생각하세요. 그 위험한 거니까.
예.
그러다가 걸리면 큰일 납니다.
그럼 사장님도 해줄 수 있어요. 그럼 사장님도 해줄 수 있어요. 그럼 사장님도 해줄 수 있어요.
아니, 저희는 그런 건 안 해요. 예, 키로수 꺾고 그거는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가지고 절대 안 되죠.
예. 네네네. 예.
아,
그 이제 어차피 수출 쪽으로 이제 갖다 팔라고 그러니까 키로수를 좀 조정할 수 있으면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해서요.
네.
수출 쪽으로 이제 갖다 팔라고 그러니까 키로수를 좀 조정할 수 있으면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해서요.
네. 누가요? 수출해서?
가져갈 사람이네.
그거를 수출해서 요청한다는 건 처음 들어봤어요, 전.
아, 수출한 그 사람들이, 그럼 이 사람은 초보자 모양이고.
아니, 어떻게 그거를 고객님한테 얘기하지? 그거는 형사처벌이에요.
아, 그냥, 아, 초보자나 봐, 그럼.
예, 그건 말이 안 돼요.
네.
그거 위험한 거니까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.
네네. 자기네들 알아서 하라 그럴까.
네네네.
네, 알았습니다.
네.
거기는 지금 중고차만 취급하세요.
아, 중고차, 신차 뭐 다 하죠.
아,
사고 수리 뭐 다 해요. 안 하는 거 없어요. 차에 관련된 건. 예.
거기는 어디 있어요?
저희가 부천에 있고 수원에 있고요.
네, 알았습니다. 명함 하나 보내세요. 네.
네.
네네네.